마이크 테스트. Hello, hi, 반갑. 알트입니다. 자, 오늘은 어떤 분이 제 목소리가 너무 좋아서, 예, 시청하신 분들 중에 목소리가 제가 너무 좋다고 해서 같이 배틀그라운드를 했으면 좋겠다고 댓글에 남겨주신 분이 계신데, 저도 그러고 싶은데 제가 뉴비입니다. 뉴비예요. 네, 이거 잠깐 아는 동생이랑 몇 번 하고 접은 뉴비인데 한번 오랜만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혼자 고통받아야 되기 때문에 솔로로 하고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걸리려나 모르겠네. 현재 시각은 오전 12시쯤 되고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오늘은 주말이기 때문에 오랜만에, 원래는 사커스 브리치 영상 올려 했으나 이따가 올라갈 수 있으면 올릴게요. 근데 이게 컴퓨터 사양이 그렇게 좋지가 않아가지고 잘 될지 모르겠네요. 되면 좋은 거, 안 되면 어쩔 수 없는 거. 그리고 이따 제가 나가야 되기 때문에 빠르게 녹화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다들 알고 계시죠? 치킨 못 먹는 거 90등만 이렇게 죽어도 이해를 해주세요. 에임이 고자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요. 고자야, 고자. 에이, 여기 있다. 이제 설치해서 이제 하는 거다 보니까 좀 이게 힘드네요. 덕빌 부착 시 산탄의 상하 확산율 감소시켜 걸어요. 저희는 복수의 이력을 단사로 재발대 이용합니다. 이상한 템 같은 게 생겼나 보네요. 일단은 나쁘진 않은데 역시 사람이 없네. 일단 에임 자체는 나쁘지 않고. 사람이 없는데? 사람이 없다고 너무 이른 아침 했나? 너무 없는 거 아니야 이거? 아, 그래도 97명 있네? 와, 개쩐다. 이 시간에 97명 있다고? 와, 하긴 오늘 주말이니까 그렇다 치긴 하는데 엄청나네. 아, 맵이 M이었나? M 맞네요. 전 잘 모르기 때문에 아무데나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포친키? 포친키 학교 네이션. 전 여기 떨어져서 가보도록 할게요. 모르니까 아무데나 떨어본다. 어디서 떨어지는 거지? 이건가? 이거네. 예. 예. 최대한 재미없게. <laughs> 최대한 재미없게 할 겁니다. 예. 사람 없는데? 예, 사람 없어. 좋았어. 혼자 파밍하고 가야지.
아직 자기장은 안 생겼네. 혼자 파밍하고 가겠습니다. 재미없게 게임은 해야죠. 게임은 재미없게 해야 돼. 빙 둥글게 둥글게 빙글빙글. 아, 렉이. 으아, 으아, 렉이. 네. 없나? 뭐 없나? 뭐 없네? 뭐 없어. 뭐 없다고. 와, 이거 막대기 하나 줬어? 어, 있다. 일단은 총이라도 하나 얻었고, 뚝배기 하나 더 얻었고, 우선에 가야겠죠? 또 없나? 야, 올라가죠. 아인가? 아니네. 퀵드로우 탄창. 뭐 일단 이거 뭐라도 있으면은 다행인 거니까. 아, 이쪽에 있었구나. 음? 조금씩 렉이 걸리긴 하네요, 확실히. 아무것도 없었다고 한다. 놀라울 정도로. 자기장이 생성됐겠죠? 안쪽 괜찮군. 의외로 자기장이 괜찮게 나왔네요. 나 지금 돌고 도는 거 아니지? 똑같은데. 그런 거 같은데? 아, 똑같은 돌고. <laughs> 제가 길치라. 제가 길치입니다. 네. X인가? 아, X 맞네. 제가 좀 길치다 보니까 방향이 조금 그래요. 예. 여기는 싸울 일도 없긴 하겠고. 그래도 멀리 떨어진 탓에, 멀리 떨어져 있는 탓에, 예. 와! 오씨! 어디 있었어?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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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서 쏜 거야? 허! 어? 허? 허? 허?
아, 왜 안 쏘고 있었냐? 와, 이걸 못 봤다고? <laughs> 이걸 못 봤다고? 이래서 제가 배그를 안 해요. <laughs> 이래서 제가 배그를 안 합니다. 내 눈, 내 눈, 아, 진짜.